네, 오늘 설교 제목은 모험으로 사는 인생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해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인사해볼게요. 당신이 제일 잘생겼습니다. 시작. 네, 이미 은혜를 다 받으신 것 같아요. 이 한마디가 얼마나 우리 자존감을 세워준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주시는 분이래요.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맹세까지 하셨는데 그 맹세를 어기시면 어떻게 될까요? 그건 아마 하나님께서 하나님 노릇을 포기하시겠다는 그런 의사 표현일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오늘 본문의 이 장소까지 온 것은 오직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이 약속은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파기될 수도 있었으나 하나님은 그 은혜를 거두지 않으셨습니다. 여태까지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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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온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믿음의 행진을 더 이상 진행할 수 없었고 지금 올스톱했습니다. 올스톱하여 앞으로도 또 뒤로도 옆으로도 사방으로 갈 수 없고 그 자리에 그냥 주저앉아 있습니다. 바로 눈앞에 하나님께서 바로 그 주시겠다 하고 약속하신 그 땅이 바로 눈앞에 보이지만 한 발자국도 내디딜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하여 여기까지 인도하였던 자신들의 지도자 모세가 첫 번째로 죽었고요. 두 번째로는 그 눈앞에는 범람하는 요단강이 넘실대고 있었습니다. 요단강을 넘으면 또 어때요? 견고한 성 여리고성이 유흥의 자태를 뽐내며 난공불락의 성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뒤에는 후퇴할 수 없었던 이유는 자신들이 그토록 40년 동안 방랑하고 방황하였던 광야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 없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자신의 이름, 여호와라는 이름을 걸고 맹세하셨거든요. 눈으로 보시면 6절, 이 맹세라는 단어가 참 많이 와닿는데 6절 말씀에 보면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 맹세를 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얼마나 그 의지가 분명하시고 강하셨으면 맹세까지 하셨는데 이름을 걸고 주신다고 약속까지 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선 자리에서는 약속보다는 현실의 장벽이 더 높고 또 현실의 무게가 더 무거웠던 것입니다. 여기에 바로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성도들의 그 신앙의 긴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주시겠다는 분은 그냥 주시겠다고 하는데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헷갈리는 거예요. 도대체 언제 주시겠다는 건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당황스럽고 또 다른 길을 갈까, 돌아서 갈까, 포기할까 라며 그것을 의심합니다. 우리 참 그런 경험 많으시죠? 특별히 가족 구원을 놓고 기도하시는 분들 중에 참 오랫동안 기도하였지만 응답되지 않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저도 저희 아버지 다시 신앙 회복을 놓고 정말 오랫동안 기도하였습니다. 그 기간이 너무나도 길었고 그 기간이 무척이나 힘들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분명 하나님이 말씀도 주셨고 길도 열어주셨고 또 사람도 붙여주셨고 환경도 열어주셨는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딱 막혀서 도대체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아닌지 분간이 잘 안 간다는 것입니다. 우린 참 이럴 때 포기를 하고 싶고 참 낙담하고 낙심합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죠? 하나님, 우리 이제 그만합시다. 저 안 할래요. 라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리더가 되신다면 어떻게 할까요? 우리 총선도 얼마 안 남았는데 리더들의 특징이 뭐죠? 리더는 따르는 사람들에게 성과를 보여주면 됩니다. 가시적인 효과를 보여주면 팔로우들은 따라가게 돼 있어요. 만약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리더가 된다면 세상의 방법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자 하신다면 지금 주저앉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금만 하나님처럼 보이면 됩니다. 좀 유치한 얘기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가능하셔요. 모세가 다시 살아온다면 어떻게 할까요? 아마 전력 질주할 겁니다. 가나안 땅까지 100m 달리기로 들어갔을 거예요. 넘실대는 요단강을 지금 그냥 마르게 한다면, 그리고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이 문을 열고 여기 방 많으니까 미분양 아파트 많으니까 그냥 들어오라고 그냥 문 열어줬으면 아마 하나님 믿는 거 너무나도 자연스러웠을 것입니다. 우리 삶의 현장의 이야기였다면 어땠을까요? 제가 살던 곳이 노원구인데 노원구에 참 독특한 곳이 있습니다. 롯데백화점이 왜 나오냐? 롯데백화점이 있어요. 롯데백화점이 있고 로또 복권이 21번이나 당첨된 편의점이 있어요. 몇 번이요? 21번. 엄청 많이 됐죠. 제가 살고 있는 집 바로 그 맞은편에 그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이제 토요일날 좀 마음을 가다듬고 한번 이렇게 베란다 문을 보면 사람들의 줄이 디귿자, 리을자로 막 지그재그로 길에 서 있는 게 보여요. 그 로또 복권을 사려고. 제가 그 길을 지날 때마다 참 두려운 게 있었어요. 하나님 앞에, 아, 정말 하나님 이런 일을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게 뭘까요? 제발 여기서 우리 교회 권사님도 안 만나게 해주세요. 제발. 그 무리 중에, 그래서 저는 고개를 항상 숙이고 갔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6자리를 보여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꿈에서 막 6자리 보여주셔서 그럼 하나님 정말 잘 믿을 텐데, 그렇죠? 네. 이것만 주시면 내가 하나님 정말 선교하고 헌당 뭐 다 할 텐데, 그리고 저 조금만 쓸게요. 빚 좀 갚고, 네. 학자금 융자 받은 것 좀 해결하고, 네. 그럴 텐데, 네. 하나님이 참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게 오늘 우리가 좀 귀 기울여야 되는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라. 그리고 내가 약속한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말씀하심으로 오늘 여호수아서는 시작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한번 고백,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시다. 이게 얘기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우리의 삶을 정말 나눌 수 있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먼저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분이 아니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분이시거든요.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을, 그분의 약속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기 원하세요. 하나님은 그분께서 하셨던 말씀을, 주시겠다고 하셨던 그 약속을 기억하시는 것을 통해서 그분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를 앞을 볼 수 없고 지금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억을 상기시키시고 또 그 기억에 반응하는 방식을 통해서 우리의 미래를 열어가세요. 이렇게도 열릴 수도 있고 저렇게도 열릴 수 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그 미래를 여러 모양으로 열어가신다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을 눈으로 보시면 하나님이 이미 다 주셨대요. 참 신기하죠? 이미 다 주셨대요. 가지도 않았는데 너희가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내가 너희에게 모두 뭐 어떻게 했다고요? 주었다고 그랬어요. 여기 보면 발바닥으로 밟는다는 그 동사는 현재, 분산되니까 현재형으로 쓰였고, 그 다음에 주어놓으니는 현재 완료예요. 가지도 않았는데 이미 완료라는 거는 과거의 한 시점이잖아요. 과거 한 시점이 현재에서 이미 끝났다는 거예요. 종료됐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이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부터 또 계속적으로 그 말씀하신 그 순간에, 하나님 입에서 말씀하신 그 순간에 이미 그것은 끝났다는 거예요. 우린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이기 때문에 이런 영적인 일들이 잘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말씀하실 때 이미 완료형이라는 거예요. 또 미래가 우리에게는 현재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미래의 일인데 하나님한테는 그것이 현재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은 언제나 우리에게 예가 되고요. 또 우리가 아멘으로 뭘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그랬죠. 하나님 말씀에 아멘. 그래서 아멘이 참 중요한 거예요. 아멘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미래적인 일이지만 우리 현재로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좀 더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가기 원하는 것은 왜 하나님은 도대체 이렇게 수고롭게 일하는 것일까요? 왜 이렇게 수고롭게 일하시죠? 하나님은 아쉬운 게 없으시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온 우주가 하나님 한 분으로도 온 우주는 꽉 찬데 하나님 도대체 왜 이렇게 수고롭게 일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이름을 걸고 맹세하신 만큼 그런 존재입니까? 그만한 가치가 있는 걸까요? 광야에서 황금송아지 섬길 때 그냥 바람 불어서 쓸어버리시면 참 편했을 텐데 말입니다. 물이 없고 고기가 없다고 원망할 때 그냥 모래에 그냥 덮어두고 왔으면 정말 하나님 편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민족들, 옆에 있는 잘생긴 민족들, 말 잘 듣는 민족들 그냥 다시 처음부터 리셋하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셔요. 그 대답은 잠깐 접어두시고요. 왜 그런지, 하나님이 그러신지 결론 부분에 말씀드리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을 상기시키신 이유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두려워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 다 잘 될 거야. 너는 봤잖아. 내가 모세와 함께하던 거 너 분명히 너 눈으로 봤지 않니? 이제 내가 너와 함께할 거야. 나만 믿고 따라오렴. 그리고 마음 단단히 먹어라. 중심 꽉 붙잡고 담대하게 가자. 여호수아가 얼마나 두렵고 떨렸던지 하나님께서 담대하라는 말씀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굉장히 여러 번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여호수아를 설득하시고 위로하시고 힘을 북돋아 주시는 걸까요? 그것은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이렇게 계속 약속을 확인시켜 주시는 걸까요? 그것은 약속의 내용보다 약속하시는 분을 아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몇 천만 평인지 몇만 평인지 관심 없으세요. 약속의 내용도 물론 안 중요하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약속을 듣는 사람들이 약속을 하는 사람, 약속을 하는 그 분이 어떠한 분이신지 더 잘 알기 원하시는 마음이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계속 약속을 상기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분의 인격과 또 그분의 성품, 또 그분의 행하심을 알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믿음으로 반응하기 원하셨습니다. 두려움을 극복하고 담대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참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과 여호수아가 믿음으로 요단강을 건너죠. 또 여리고성은 무너집니다. 요단강이 쌓이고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안에 생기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에요. 아, 하나님 정말 나를 아직까지 나를 믿으시네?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믿으시네? 나랑 아직까지 대화를 나누시네? 아마 그 기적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게 됐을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그분의 약속을 주시고 우리의 약속에 대한 반응과 순종을 받으세요. 할렐루야! 여기에 저와 여러분이 꼭 들어야 될 메시지가 있는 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얘기죠. 믿음과 순종. 그러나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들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믿음과 순종으로 반응하지 않으면 하나님 어떻게 하실까요? 기다리세요. 마치 오늘 모압 평지에 서서 그냥 주저앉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다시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그의 믿음이 조금 더 요단강을 건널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다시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어차피 내가 건너야 될 강이고 내가 어차피 넘어야 될 산이고 내가 어차피 무너져야 될 여리고성이라면 이왕이면 오늘 말씀하실 때 들어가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새벽 기도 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마다 그 약속의 말씀 붙들고 순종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믿음으로 순종했다면 아마 그들은 하나님과 새로운 교제가 열립니다. 아, 하나님 정말 신실하신 분이시구나. 하나님, 나를 처음 부르실 때 지금 변함없으셔. 하나님 정말 동일하신 분이시다. 구약 236면 민수기 23장 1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리. 할렐루야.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후회가 없으시고 그분이 말씀하신 바를 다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분의 말씀에 반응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 아, 발람 선지자가 얘기했던 그 말씀, 그 말씀이구나. 하나님은 정말 시건치 아니하시고 우리랑 다르시구나. 우리는 하나님 약속하실 때 황금송아지 세우고 불평하고 지도자 바꿔달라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랬었지. 하나님 마음 많이 아프게 했었지. 근데 하나님은 우리와 다르셔. 하나님은 하나님이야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조금만 더 하나님의 마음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이런 모험을 하실까요? 모험 아닙니까? 모험이죠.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데 왜 이렇게 모험을 하실까요? 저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불안한데요. 너무 불안해요. 또 사고 칠까봐 불안불안해요. 모세가 죽었으니까 누군가 또 황금송아지 갖고 오면 어떡하죠? 하나님도 같이 죽었다고. 얼마든지 사고 칠 만한 여지가 있는 사람들이 이 성경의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하나님은 그 사람들과 계속해서 약속을 확인시켜 주시고 계속해서 무언가 말씀하시는 그 모험을 감행하신 이유가 뭘까요? 또 반응을 요구하신 이유가 뭘까요? 여호수아도 중도에 포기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그렇게 모험을 감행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넌 내 거라는 거죠. 넌 내 거라는 거예요. 누가 너를 함부로 하겠냐는 거예요. 넌 내 거야. 넌 딴 데 갈 수 없어. 내 거야. 내가 너를 찍었거든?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제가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 은혜를 주신 것은, 제가 아까 질문 하나 드렸죠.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맹세하신 만큼 가치가 있느냐는 거예요. 가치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하나님께 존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들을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너는 나에게 너무도 존귀해서 가치를 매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심정이시고 약속을 주시고 이루시며 그 약속을 상기하고 확인하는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을 향해서 확인해야 될 메시지인 것입니다. 내가 너와 너희들과 함께 모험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 뭐 모험 안 하셔도 되잖아요. 뭐 하나님 뭐 하십니까? 그러나 너가 정말 귀하기 때문이야. 너가 너무 존귀하기 때문이야. 너가 나에게 너무도 귀해서 값을 매길 수 없기 때문이야. 너가 이걸 좀 알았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이 하나님의 심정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시편 8편 5절 6절에서 이런 말씀을 다윗이 이런 고백을 했는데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반응을 요구하신 이유는 바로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리고 여호수아가 여전히 보배롭기 때문입니다. 보배로운 존재라는 이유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이렇게 인격적으로 맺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 원하세요. 여러분, 그렇다면 뭐가 비인격적입니까? 비인격적이라는 게 뭐죠? 그것은 바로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일방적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서 우상들이 보통 그랬죠. 말은 안 하고 가만히 있는 우상들, 많은 목상들, 금상들은 일방적이었습니다. 금상, 그 신이 일방적이든지 구하는 사람이 일방적이든지 상호 소통함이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가족들과 식사하러 갔을 때 목사님도 한번 그런 말씀하셨죠. 식당 가서 여기 그냥 알아서 여기 그 남편이 돈 내는 사람이 이것 주시고요 저것 주시고요 그러면 얼마나 그 가정이 답답하겠어요. 너무나 쉬운 얘기지만 여보 뭐 먹을 거야? 뭐 먹을래? 한마디 물어보고, 또 자녀들에게도 사줄 만한 능력이 많고 사주고 싶은 것도 많지만 한 번 더 물어보죠. 야, 너 정말 뭐 갖고 싶냐? 뭐 사줄까? 하나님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이시니까 알아서 해주세요. 그냥 하나님 알아서 저한테 A부터 Z까지 다 그냥 만들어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게 우리지만, 아니, 나 너한테 너가 정말 행복한 거, 너가 정말 갖고 싶은 거 주고 싶은데, 너 나한테 정말 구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인격적으로 반응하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적으로 약속하시고 상기하시고 또 반응하기 원하시는 일들을 하셨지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의 자리에서 주저앉고 또 모든 것이 무너졌을 때마다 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계속 또 약속을 상기시켜 주셨지만 새로운 약속을 하셨어요. 내가 내 아들 보내줄게. 기다려라. 내가 내 아들 보내줄게. 그러면 너의 슬픔이 기쁨으로 바뀔 거야.
그때에는 너희들 얼굴과 얼굴을 마주볼 거야. 내 아들 보내줄게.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과거 하셨던 약속을 생각나게 해주시고 조금씩 조금씩 새로운 약속을 주신 것은 바로 그 아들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처녀의 몸에서 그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시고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하실 때 하나님의 모험은, 하나님께서 그토록 오랜 시간 동안에 그분의 백성들과 행하셨던 그 모험은 바로 위대한 모험이라고, 우리가 그 모험은 나를 위한 모험이었고 그 모험은 하나님의 모험이었고 그 모험은 정말 위대한 모험이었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설교의 제목을 오늘 모험으로 사는 인생이라 했죠. 폴 트루니라는 사람의 쓴 책입니다. 아직 다 읽지 못하고 읽고 있는 중인데 책 제목이 너무 와닿았습니다. 모험. 왠지 좀 위험한 단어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폴 트루니가 그런 말을 했어요. 우리의 인생의 모든 여정이 모험이다. 일상의 모험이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모험이고 내가 예술을 하는 것, 공부를 하는 것, 또 내가 직장에서 일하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모험으로 이루어졌다는 거죠. 모험에는 기대와 위험이 있지요. 그러나 여호수아의 모험이 참 귀했던 거는 여호수아도 지금 모험 앞에 직면해 있잖아요. 앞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를 따를지 안 따를지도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지금 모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위험해 보이고 정말 어려워 보이는 그 모험이 여호수아에게 참 귀했던 것은 그 모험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모험이 그래서 참 귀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과 여호수아의 이야기는 바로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매일 만나는 일들이 모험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 모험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면, 그 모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세워진다면 그 모험은 참 정말로 우리 인생 가운데 귀한 모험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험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 원하시고요. 우리의 모험 가운데서 하나님의 모험으로 초대하십니다. 그리고 또 형통을 경험하기 원하세요. 우리 다 같이 여호수아 1장 7절과 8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한번 한 음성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너무나 너무나 선명하고 너무나 분명해서 제가 이렇게 살짝 다시 봐요. 아, 그래. 근데 잊어요. 말씀에 써있는데 살다 보면 또 잊어집니다. 너무나도 심플한데, 너무나도 단순한데, 너무나도 심플하고 단순하니까 대단해 보이지 않는 겁니다. 너무나도 심플하고 단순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무기를 주셔야죠. 돈을 주시던가 또 실질적인 것을 줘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억하고 계속해서 그 약속을 상기하고 그 율법과 그 명령을 지켜 행하라고 하세요. 그것이 너희 형통함의 원천이요 너희 형통함의 근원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매일매일이 모험의 연속일 텐데 그 우상을 섬기는 그 사람들과 거룩에 대한 그 모험도 있고요. 또 성을 차지해야 되는 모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너희들이 모험을 만날 텐데 그때 너 뭘로 싸울래? 너 뭘로 그 모험을 극복할래? 첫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따라해 보시죠. 담대하라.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라는 거는 그래도 마인드 컨트롤에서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그런 말씀이 아니라 율법을 지키는 데 있어서 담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면 정말 담대함이 필요하죠. 우리 생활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면 담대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앞뒤 문맥상 살펴보면 여기서 담대한 마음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마음이에요. 너가 가나안 땅을 이 요단강을 통과하고 여리고성을 통과하고 가나안 땅을 생활 그 모든 모험은 바로 내가 명령한 그 율법과 규례와 약속을 따라서 너의 마음을 극히 강하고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이 명령과 약속과 규례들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때 너의 모험이 형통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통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에 순종함이었습니다. 그 약속에 반응하는 것이 그들의 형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험을 극복하고 우리 인생의 모험을 승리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찬양하며 기도할 때 나의 삶이 일어설 수 없는 자리, 또 십자가에서 너무 멀리 떠나가 있는 것 같은 자리나 여전히 우리를 가치롭게 여기시는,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로 반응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